풍물이라는 건 뭐예요? 싹을 틔우는 거예요. 스스로가 싹이 되는 거예요. 싹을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틔워주는 거 아니에요. 스스로 싹이 돼서 싹을 트라고요. 그 싹이 터서 꽃이 되고 열매가 맺어가지고 많이 열매가 땅에 떨어지냐면 그때부터야. 그때부터는 그 싹에 껍질이 또 생겨. 껍질. 잡다한 인간적인 무슨 가치관도 있고 대기하는 개수작도 있고 이런 껍질이 씌운다니까. 그걸 또 깨야 돼. 스스로 씨앗만 틔웠다고 해서 온전한 목숨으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씨앗 위에 진짜 껍질이 씌운 거, 그걸 깨야 된다 이게야. 그걸 깨는 소리가 뭐예요? 그게 바로 이 젊은이가 좋아하는 풍물패더래. 풍물패의 탱 소리야. 탱. 깨라 이거야!
1등으로 올립니다. 15초. 사무실에서. 고생 많으십니다. 13, 14, 15, 화이팅!
안녕하세요. 2등으로 올립니다. 나라풍물굿 화이팅입니다. 저희 일터 태릉선수촌에서 영상으로 인사 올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라풍물굿 동지 여러분. 정읍에서 굳히고 활내고 있는 이연백입니다. 우선 나라풍물굿 창립을 축하하며 우리 나라풍물굿의 기운을 모아 코로나 천국을 엎어버리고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굿판, 살판을 만들어 갑시다. 창립을.
안녕하세요. 나라풍물굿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문화발전소 열터 대표 김종호입니다. 이번 총회에 참여를 못하게 돼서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응원을 하고요. 민중이 주인, 주체가 되는 세상을 만드는 길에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마지막으로 나라풍물굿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의 예술인의 김원중입니다. 창립총회 참가 못해서 대단히 아쉽고요. 어쨌든 우리 나라풍물굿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통예술원 지음 대표 구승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일이 없다가 간만에 공연이 들어왔는데 날이 겹쳤네요. 못 가서 죄송하고요. 나중에 창립 구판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풍물굿이라는 이름처럼 나라에 큰 일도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나라에 할 말도 하고 그런 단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라풍물굿 만세!
안녕하세요. 고창에서 굳히고 있는 구재현
임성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저도 반갑습니다.
네, 먼저 나라 풍물굿 창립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저희가 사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나라 풍물굿이 우리나라 풍물굿 운동의 새로운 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할까요?
그럴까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논산교육풍물 대표 윤여진입니다. 나라 풍물굿의 창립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 민중이 주인되는 생명살림 평화대동 세상을 위해서 나라 풍물굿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풍물굿 지화자, 나라 풍물굿 만만세.
안녕하세요. 여수의 전통연희연구소 다락 대표 김선미라고 합니다. 멀리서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나라 풍물굿 창립총회. 와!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내드름 연희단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구대라고 합니다. 먼저 나라 풍물굿이 정식으로 발족됨을 축하드리고요. 이번 창립총회에는 저희들이 또 미리 잡혀있던 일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게 됐는데 매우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라 풍물굿이 그 전통 풍물굿의 보존이나 계승이나 그리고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시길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국가적인 큰 행사에 적극 참여해서 우리 풍물굿을 알리는 그런 선도 역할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옥주환입니다. 이번에 나라 풍물굿 가입하게 되어서 참 영광입니다. 총회는 비록 참석 못하지만 좋은 자리에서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의 이성수입니다. 오늘 나라 풍물굿 창립총회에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멀리서나마 좋은 이야기가 많이 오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진도에 있는 임해 민속놀이 전수관을 맡고 있는 김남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라풍물굿이 출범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진도에서도 열렬히 축하드리고 환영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전수관 식구들도 나라풍물굿에 신명나게 참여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잠시 우리 전수관을 소개해 드리면 진도 임해면 11시에 있는 전수관이고요. 진도 북놀이 장성천 선생님께서 진도 북놀이 초대 회장님이셨고, 당시에 이 11시를 중심으로 진도 북놀이가 하나의 독립된 장르로 이렇게 발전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보시면 오른쪽에 장성천 선생님 기적비가 있고요. 왼쪽에 나지막하게 문화생들 이름들이 있습니다. 낯익은 이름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전수관 19 <laughs> 황시, 진도교 황시 문화재 등록을 앞두고 있고요. 열심히 갈고 닦으면 문화재가 될 겁니다. 그리고 2년 전에 이미 문화재에 등극한 저희 팽순아, 팽순이, 네, 이렇게 잘하죠. 가치가 있죠. 가치가 있고, 네, 날씨가 지금 무지 더워서 아이들이 그늘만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수관의 귀염둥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벌써 인사드리죠. 네, 전수관에서 한솥밥을 먹으면 이렇게 말도 할 수 있습니다. 또랑아, 또랑아, 또랑이, 일로와. 또랑아. 네, 말은 하는데 알아듣지 못하네요. 그리고 우리 또 식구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아듣고 오네요. 네, 여기 안에 야옹이가 있는데 아직 이름을 짓지 않았습니다. 우리 전수관에 놀러 오시면 언제든지 우리 식구들 만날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나라풍물굿 출범을 임해민속놀이 전수관 식구들 대표해서 축하드립니다. 네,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주국악협회를 맡고 있는 회장 방영식입니다. 그 앞에 영상 보니까 말씀도 잘하시고 포준말로도 뭐 참 잘하시고, 이 경상도에서는 이 포준말 이런 거 잘 안 됩니다. 예. 우선 나라 풍물굿위원회 창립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아쉬운데요. 다음에 같이 하게 되면 술굿은 제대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라 풍물굿위원회 파이팅! 나라 풍물굿위원회 만세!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풍물활동하는 신숙자라고 합니다.
저는 고사에서 유치원 활동을 하고 있는 김세견이라고 합니다.
새나라 새 길굿을 열어가는 나라 풍물굿 창립을 축하드리고요. 나라 풍물굿 화이팅!
사랑해요.